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창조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실존의 본질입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신은 죽었다. 그것은 단지 신앙의 부정이 아니며 인간이 더 이상 외부의 힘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삶의 방향을 찾아야 함을 의미한다. 삶의 의미를 주는 존재가 사라진 자리에서 스스로 의미를 창조하는 창조자가 되어야 한다. 당신의 인생이 텅 빈 것처럼 느껴진다면 그것은 아직 당신이 그 빈 공간을 채우지 않았기 때문이다. 삶의 의미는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많은 이들이 삶의 목적을 찾으려 하지만 삶의 의미란 하늘에서 떨어지는 선물이 아니라 내가 내 손으로 새겨넣는 작품이다. 인생은 완성된 조각상이 아니라 끊임없이 다듬어가는 과정이다. 때로는 실수로 잘못 같기도 하고 때로는 상처가 예술의 흔적이 되기도 한다. 의미 없는 삶이란 없다. 다만 의미를 창조하지 않은 삶만 있을 뿐이며 그것은 곧 자신을 넘어서는 일이다.